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이 제가 화면빨, 영상빨을 못 받는다고 말씀하셔서 카메라를 새로 바꿨습니다. 제가 외모 꾸미는 거에는 관심이 별로 없지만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시커멓게 나오는 것보다는 환하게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블랙록에 관련해서 블랙록이 투자한 회사들은 어떻게 되었는가 라고 한번 좀 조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엘비 공시를 와보면은 블랙록 펀드 어드바이저가 있죠. 눌러보면은 여기 5%, 5.07% 단순 투자 목적으로 주식을 매수했다라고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기업들은 어떤가 한번 같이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제출인이 아마 블랙록은 다 통일을 했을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 제출인 이거를 복사를 합니다. 블랙록 펀드 어드바이저라고 해놓고 여기서 상세 검색이 있어요. 가서 저는 네이버를 찾아보겠습니다. 요즘 핫하니까 네이버 전체 제출인명에 이렇게 하면은 안 나오죠. 왜냐? 이거를 붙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딱 그 누가 찾아봤던 그런 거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2016년 9월 13일에 네이버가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가 있는데 블랙록이 있죠. 에이치엘비에 있었던 그 블랙록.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보면은 보유 비율이 직전 보고서는 아무것도 없다가, 자, 이때 5% 룰에 의해서 단순 투자 목적으로 장내에서 주식 매수 5%가 이제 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투자한 거는 2016년 9월 13일에 5% 전부를 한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차곡차곡 모아오다가 이제 뜬 거죠. 뜨고 나서부터의 주가 흐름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도 최근에 이게 떴다는 거죠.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삼성전자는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겹치지 않게 네이버로 해보는 거고요. 자, 네이버 차트로 왔습니다. 네이버가 요즘 신고가 치고서 계속 오르고 있죠. 그 미국의 아마존, 그리고 뭐 마가라고 하죠. 거기에 이제 대응되는 한국 기업들도 같이 똑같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 2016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2017년쯤에 해놓고 2016년은 여기죠. 2016년 보고서 발생일은 9월 8일인데 실제로 이 공시가 나온 거는 9월 13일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9월 13일에 나왔으니까 여기 보면은 2016년 9월 13일 여기죠. 여기쯤에서 뜬 거죠. 그러니까 기존부터 뭐가 좋았는지 아니면은 뭔지 모르겠지만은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록은 패시브 자금이다 보니까 주가가 오르면은 뭐 같이 매수를 하고 뭐 그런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시장이 오를 때 같이 9월 13일을 정확히 찍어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쯤에 여기에서 딱 공시가 나온 거죠. 그런 다음에 주가는 당분간 조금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내려왔죠. 계속 오르는 게 아니라 내려왔고, 그 다음 흐름들 보니까 오히려 블랙록이 공시가 뜨고 나서부터는 고점을 단기적으로 찍고 내려왔습니다. 이게 90만원대고요. 지금 여기가 90만원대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횡보를 하다가 다시 그 전고점까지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또 횡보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다시 실패하는 듯 하다가 이렇게 다시 또 뚫고 올라갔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2016년 여기쯤에서 투자를 블랙록이 나온 다음에 주가 흐름입니다. 이렇게 해서 떨어져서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라왔죠. 어느새 여기를 스무스하게 돌파를 해가지고 올라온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시간을 계속 늘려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내려왔죠. 90만원을 이제 기점으로 볼게요. 블랙록이 투자한 자리가 85만원이거든요. 이 가격을 기억하고 보겠습니다. 계속 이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죠. 하지만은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고, 그래서 더 밑으로 막 꺼지지가 않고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하고 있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그 다음 내려오면 70만원, 65만원까지 내려갔네요. 블랙록이 20만원 정도, 주당 20만원 정도 물린 겁니다. 물론 그 전부터 샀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평단가가 여기라고 할 수는 없고, 여기서 이제 5% 공시가 된 거고, 쭉 보면은 떨어져서 10만원, 이제 배당락이 나왔으니까 이전 가격은 17만원을 기준으로 이제 생각하면 됩니다. 17만원. 주당 5만원 정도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슬금슬금 또 다시 올라오죠. 올라오더니 순식간에 1년도 안 돼서 쭉 올라와서 17만원을 돌파했습니다. 블랙록 5% 공시가 나온 가격이 여기거든요. 쭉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흐름들을 쭉 보면은 그냥 전부 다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17만원이 블랙록 5% 공시를 한 가격대니까 이렇게 찍을게요. 가격대니까 주당 거의 한 50% 정도 수익이 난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블랙록이 말이죠. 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랙록이 공시를 한 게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로부터 지금 1년, 2년, 3년, 4년, 4년이 지나니까 결국에는 더 올라가 있는, 블랙록은 아마 이거보다 더 낮은 가격대 이런 데서 들어왔을 겁니다. 어디든 모르겠지만은 블랙록은 여기에 이제 나머지 지분까지 취득을 하면서 공시가 뜬 거거든요. 그래서 블랙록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 흐름을 봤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배당락들이 있는 걸 보니까 배당도 받아갔겠죠. 그래서 주가 이 capital gain 뿐만이 아니라 그 배당을 받은 것들도 계산을 하면은 이거보다 더 수익이 클 겁니다. 기본적으로 블랙록이 투자하는 회사들은 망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오는 거죠. 그 MSCI 지수 변경할 때도 그런 것들 보고서 큰 투자 패시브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 MSCI 지수를 변경할 때 어떤 종목은 거기 들어가고 어떤 종목은 또 퇴출되고 하잖아요. 퇴출될 때는 문제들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MSCI 지수 변경할 때 퇴출됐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기준에 뭐 시가총액 그 하한선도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핵심은 종목 추가 삭제의 가장 큰 기준으로는 시가총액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왜 커지겠어요? 주가가 이렇게 오르니까. 왜 오르겠어요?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니까, 너도 나도 살려고 하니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커져서 중요해진 종목은 새로 넣게 되고요. 시가총액이 줄어서 영향력이 약해진 종목은 삭제되는 것이다. 예를 들어 그러니까 시가총액, 즉 가격에 모든 정보들이 담겨 있다. 예를 들어 이제 실적이 좋아요. 그러면 주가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물론 당연하지는 않습니다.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리고 뭔가 좀 문제가 생겼어요, 기업이. 그러면 떨어지겠죠. 그럼 시가총액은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MSCI에 넣는 여기 지수를 만드는데 가장 큰 기준은 시가총액이 된다.
그래서 좀 신라젠 계속 예를 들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신라젠이 이렇게 악재로 인해서 뭐 하한가를 여러 번 맞으면서 시가총액이 10조가 됐던 게 한 8천조인가까지 떨어졌잖아요. 8천조까지 떨어져서 8천억 원 그래가지고 많이 떨어졌습니다, 시가총액이. 그러면 자동적으로 삭제가 됩니다, MSCI 지수에서. 그러면은 패시브 펀드 자금들도 똑같이 거기에 따라서 따라가거든요. 그러면은 빠지게 되고, 그래서 시가총액이 줄어서 영향력이 약해진 종목 삭제되는 것이다. 근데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가장 큰 건데, 여기 투자 가능성을 더 감안하기 위해 유동 시가총액, 유동 비율 등을 추가로 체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수 안정성을 위해서 버퍼 룰을 넣어서 종목의 이동을 줄이는 형태로 가면서 룰이 약간 복잡해지게 되었다. 보면은 그 기본적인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한다는 겁니다. 체크 없이 그냥 시가총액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유동 비율을 그 저번 영상에서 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좋죠. 유동 비율이 바이오 기업을 생각했던 것보다는 좋습니다, 유동 비율이. 이번 시간에 이제 네이버를 봤는데요. 요약을 하면은 여기에서 블랙록 5% 룰로 공시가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좀 빠졌다가 다시 그 평단가는 더 미치겠죠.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 공시가 나온 가격보다 더 위로 올라갔다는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블랙록이 저점을 잡았었죠. 블랙록이 저점을 잡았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이버는 다 살펴봤고, MSCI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면 주식시장에서 가장 성공한 파생상품은 바로 주가지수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주가지수는 원래부터 존재하는 거라고 좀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 주식들이 개별적으로 거래가 되는 거를, 야 이거 그냥 한 번에 모아서 내가 그냥 다 사고 싶은데, 근데 이거 다 살려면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누가 좀 모아주면 안 될까라고 해서 나온 게 주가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종목들을 모아서 만든 게 주가지수고, 또 이 주가지수를 또 모아서 만든 게 ETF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패시브 투자자금의 성장세는 액티브 투자자금 증가에 비해 훨씬 빠르다. 그래서 지금 1위, 2위를 다투고 있는 게 블랙록, 뱅가드. 뱅가드가 첫 번째 ETF인가 만든 패시브 펀드를 만든 회사죠. 존 보글, 그 유명한 존 보글이 뱅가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래리 핑크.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커진 겁니다. 그래서 5월 달에 5월 29일에 MSCI 지수 rebalancing 할 때 영향을 우리 몸소 받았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3% 갭이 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종목들은 또 갭하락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가지수 rebalancing, 종목 추가, 삭제 이벤트는 각국 시장 및 개별 종목에 큰 영향을 주곤 한다. 큰 영향을 주고요. 지금은 이런 주가지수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해가 필요하다. 이거를 모르고 있었다면은 5월 29일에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했을 테고, 알고 있었다면은 그래도 좀 수익기도 있을 수 있고. 보면은 이제 주가지수는 계산 방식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가격 가중 방식, price weighting이라는 게 있고, 동일 가중 방식, equal weighting이 있고, 시가총액 가중 방식, market cap weighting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뭘 많이 쓸까요? 시가총액 기준 가중 방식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 가중 방식은 이거 공식 보면 알겠지만 밑에 시그마 1부터 n까지 n개의 주식이 있잖아요. n개, n은 지수 전체 종목수, 그러니까 주식이 전체 n개입니다. 뭐 코스피 코스닥 뭐 2천 몇 개 되잖아요. 그 n개, n개를 이 P가 뭐냐면은 주식의 주가입니다. 그래서 주가를 1부터 N까지 다 더해요. 그런 다음에 내가 해당하는 주식의 주가를 하면은 웨이트가 나온답니다. weight IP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딱 봐도 안 쓸 수가 있죠. 물론 쓰긴 씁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예전에는 액면분할 전에 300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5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옛날에는 300만 원이었는데 여기 계산할 때 지금 5만 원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뭔가 조금 약간 좀 괴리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상식과 괴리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많이 쓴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Q가 곱해져 있죠. 그럼 시가총액입니다. 이 P에다가 시가총액 Q 곱하기 P가 시총이잖아요. 그래서 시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300만 원이었던 거랑 5만 원이랑 상관이 없죠. 삼성전자는 여기다가 곱하기 Q 곱하기 Q 하니까 여기는 작았겠지만 여기는 컸죠. 이렇게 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시가총액 가중 방식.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있었던 게 동일 가중 방식인데 그냥 n분의 1로 다 똑같이 한 주씩 하자라는 거고, 이걸 많이 쓴다고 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